안녕하세요, 황진우 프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퍼터를 좀 레슨을 좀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음.
어, 제가 올해 골프채를 잡은 지가 딱 올해로 삼십일 년째입니다.
와, 네.
네. 그래서 제가 삼십 년 동안에 골프를 하면서요, 제가 가지고 있던 이, 이 퍼터의 움직임을 최소화로 할 수 있는 그런 꿀팁을 제가 좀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를 잘 들으시고요, 반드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오.
이거는 제가 뭐 다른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뭐 퍼터하는 레슨들 참 많습니다. 요즘 스윙하는 레슨들 여러 가지 많은데, 아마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처음으로 아마 이게 유튜브에서 나갈 것 같아요.
네.
네, 최초 공개를 제가 오늘 해드릴 테니까 꼭 보셔서 꼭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첫 공개인가요? 네. 와. 와, 유튜브 첫 공개라고 하니까 너무 궁금한데 대체 퍼터할 때 자세 고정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음.
빨리 소개해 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퍼터를 하실 때 보면은요, 무릎이 굽어져 있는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하죠, 이렇게.
네.
그럴 때 잘 보시면은 이렇게 엉덩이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쵸? 예. 그거를 오늘 절대 움직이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자, 보세요.
네.
자, 이렇게 무릎들은 이렇게 많이 구부리거나 덜 구부리거나 이거는 각자 취향에 맞게끔 하시면 돼요.
네.
예?
네.
고수분들은.
아, 고수분들은 네.
그러나, 예, 그러나 초보분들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많이 움직여요.
네.
절대 안 움직이는 방법. 자, 이 무릎을 뒤쪽 부분 있죠?
네.
이 부분을 최대한 뒤쪽으로 이렇게 힘을 좀 주세요. 네, 뒤로 쭉 힘을 준다, 준 상태에서요.
뒤쪽으로, 네. 이렇게요? 네.
자, 퍼터 들고 한번 움직여 보세요. 자, 최대한 뒤쪽으로 가셔야 돼요.
네.
자, 움직여 봐요. 골반이 절대 움직이지 않죠.
어.
움직일 수가 없죠.
네.
자, 카메라 보고 한번 돌아서서, 자, 골반 쪽 부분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확실하게 딱 뒤로 가세요.
네. 네.
네. 절대 움직이지 않죠. 조금 더 크게 움직이셔도
네. 오, 네.
내 골반은 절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무릎에 힘을 주니까 골반이 딱 멈춰 있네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적응을 하시면은 나중에 뭐 무릎을 굽어도 되고 무릎을 펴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아, 그러면 초보일 때만큼은 네.
근데 많이 움직이시는 분에 한해서, 그러니까 절대 움직이지 않는 방법이니까 내가 거울을 보고, 거울을 봤을 때 내가 스트로크 하는 모습을 본인이 거울을 보고 한번 보세요.
네. 네.
내가 이렇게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이렇게 움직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음. 무릎을
무릎 뒷부분에 힘을 많이 주고 뒤쪽으로 이렇게.
네.
그러면은 절대 골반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이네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내 몸은 움직이지 않고 잘 스트로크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또 우리가 이 헤드가 또 흔들리지 않고 잘 움직여야 되겠죠.
네.
이 헤드가 또 잘 흔들리지 않고 잘 움직일 수 있는 방법 또 한 가지 또 가르쳐 드릴게요.
네.
자, 제가 이렇게 레슨을 막 여러분들 많이 해보면요, 이 흔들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자, 어떻게 해야 안 움직일 수 있느냐, 느낌이 확 다르실 거예요. 반드시 따라해 보세요. 자, 그립은 뭐 옆그립을 잡든 뭐 바로 잡든 상관이 없어요.
네.
자, 이때 엄지, 검지 요 두 개를요, 뭐 살짝 내가 사람을 이렇게 꼬집는다 하는 느낌 정도?
네.
예, 요 두 개를요 살짝 이렇게 꼬집을 정도만큼의 힘을 주시고 그립을 잡고 스트로크를 딱 해보시면요, 요 끝부분이 확실히 헤드가 덜 흔들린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어. 네. 네. 어, 우와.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자, 무릎 완전히 펴고,
네. 갑자기 헷갈리는데요. 네. 그리고 얘랑 얘를 엄지랑 검지를 꼬집는다.
네. 네, 요 두 개를 살짝 꼬집는다는 느낌을 딱 가지셔서 스트로크를 해보시면요, 헤드가 흔들림이 훨씬 더 줄 거예요.
오, 네. 저는 항상 이게 휘거든요.
네.
어? 일자로 갔네요.
네. <laughs> 네.
골반도 멈췄습니다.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는요, 초보분들이라 그러면은요, 제가 가르쳐 드렸던 이 두 가지를요, 꼭 한번 해보시면은 몸도 안 흔들리고 클럽의 헤드도 덜 흔들리게끔 스트로크가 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셔서 좋은 퍼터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